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 가르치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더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 보내어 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저는 우리 교회의 중직들이 기도할 때 굉장히 제가 은혜를 받습니다. 제가 은혜가 돼요. 오늘 우리 집사님께서 기도하시는데 아주 마음이 이렇게 좀 뜨거워지는 것을 말씀이 잘 정리돼서 아주 핵심적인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이 중언부언이 아니라 가장 핵심이 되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 저는 지난 한 주간 성경을 읽고 또 묵상하면서 제가 다시 한번 또 깨달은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인생의 인류의 모든 문제 해결자시다. 그분은 나의 문제 해결자시다. 이것을 확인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면서 감사하고 또 감격하고 그런 은혜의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입니다. 그분은 생명의 빛입니다. 그는 창조의 빛입니다. 오늘 귀신 들려 벙어리 된 자가 귀신이 떠나고 입이 열리고 들을 수 있게 된 것, 아픈 자가 병든 자가 치유되고, 이것이 바로 진리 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진리가 누굽니까? 바로 예수입니다. 오늘 저는 지난주 이 시간 이어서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어떻게 정할까? 불쌍히 여기신 예수, 세상을 보는 눈 예수 생각하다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 불쌍히 여기셨단 말이에요. 뭘 보시고? 묶인 자, 귀신에게 묶여서 귀가 멀어버린 벙어리, 아픈 사람, 병든 자를 치료하시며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아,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이 좋겠다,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봤습니다. 세상의 적난한 모습을 보면서 그들을 보면서 불쌍히 여기셨다. 그런데요, 원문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냥 불쌍하다가 아니에요. 내장이, 우리의 속내장이 뒤틀 만큼 아파했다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보면서 귀신 들려 벙어리 된 자, 아픈 자, 병든 자를 보면서 그렇게 아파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들을 치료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추수할 일꾼들이 필요하다. 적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갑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보셨던 현장, 예수님이 보셨던 세상, 귀신에게 사로잡혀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벙어리 된 사람, 아픈 사람, 병든 사람, 그리고 그들에게 이 복음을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 전도자가 없다는 것, 안타까워하시면서 그 일꾼을 찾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저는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입니다. 예수님은 묶인 자를 자유케 하신다. 묶인 자, 사로잡힌 자를 자유롭게 하신다 라는 말씀입니다. 삼십오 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제가 삼십오 절을 먼저 읽었네. 삼십이 절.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가고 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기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시더라 하더라. 비방하죠. 모함하죠. 예수님은 묶인 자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잡힌 자를 자유롭게 했습니다. 여기 삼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나갈 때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왔다. 인간의 한계를 봅니다. 오늘 인간이 과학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되고 첨단 과학을 달리는 시대가 됐습니다. 저는 요새 에이아이를 보면서, 챗봇을 보면서 신기하고 놀라워. 야, 내가 질문하는 거 답 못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야, 신기하고 놀라워. 뭐든지 내가 궁금하면 치면은 다 밝혀. 누가 만들었습니까? 에이아이를 누가 만들었습니까? 인간이 만들었어요. 근데 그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 얼마나 위대하십니까?
어제 우리 손녀딸과 차를 타고 가는데 뭐 책을 읽으니까 지 할머니가 야, 멀미해. 차에서 책 읽지 마라. 그러니까 하는 말이 이제 아직 유치원생 아닙니까? 왜 멀미하는 줄 알아? 저도 잘 모르고 흔들리기 때문에 <laughs> 멀미하는 걸 알아요. 그 다음 하는 말. 책을 집중해서 보고 눈은 글을 보고 있고 귀는 소리를 듣고 있고 그래서 머리가 혼란이 와서 그래서 흔들려서 머리가 흔들리다 보니까 멀미가 난대. 나 처음 들어봤거든요. 물론 멀미는 몸이 흔들리기 때문에 온다는 거 알았지만 제가 한 두 번, 세 번 물어봤어요. 야, 요새 아이들이 그렇더라고요. 요새 에이아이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것을 만드신 인간, 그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 근데 그 인간도 귀신 들려서 벙어리 된 자, 말 못하는 사람을 치료해 줄 수는 없었어요. 이것은 인간 스스로가 풀 수 없는 속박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귀신에게 눌려서 벙어리 돼서 인간 스스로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제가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주일날인데 집사람 한 분이 잘 안 보여요. 나중에 알아보니까 주일날 그 지역에서 개 모임이 있었대. 그래서 절에 가을에 절 어느 유명한 절로 놀러 갔대요. 집사님께서 갔다 왔는데 귀가 먹어왔어요. 못 들어요. 어떻게 됐냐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뭔가가 나를 덮쳤대. 그 다음서부터 전혀 못 들어요. 젊은 분인데. 그래서 의사소통을 글을 써서 의사소통을 하게 됐어요. 나중에 알게 됐어요. 귀신 들려서요. 그때 제가 금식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근데 오라고 그랬어요. 기도하자. 그런데 발작을 했는데 완전 귀신이 막 그를 사로잡더라고요.
인간이 아무리 인간이 위대하다 할지라도 귀신 들려 벙어리 된 자, 귀먹은 자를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었어요. 근데 그를 예수님께 데려왔어요. 예수님은 말씀으로 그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보이는 힘이, 보이지 않는 힘, 영적 문제, 중독 시대 많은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어느 것 가지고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문제 해결할 수 없어요. 우리 소위 영적인 문제다. 귀신과 관련된 문제라는 정신질환, 가지고 있는 상처들. 예수님께 그를 데리고 왔을 때, 인도해서 왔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심에 그 귀신이 떠나고 어떻게 됐습니까? 말 못하는 벙어리가 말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 말문이 열렸습니다. 오늘 여러분 말문이 열리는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상처가 치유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을 잃어버렸어. 희한하죠. 예수 믿고 나면 사람이 말이 많아져요. 말문이 열려서 그래요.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 데리고 왔다는 말을 주목해서 보셔야 합니다. 예수님께 데리고 왔다. 전도가 뭡니까? 예수님께 데리고 오는 거예요. 예배 속으로 데려오는 거예요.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역사는 누가 하십니까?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 한 영혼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은 기적을 봅니다. 그런데 기적을 보고도 반응이 다릅니다. 많은 무리들은 놀라운 거야. 귀신이 나가고 벙어리가 말 못하던 벙어리가 말을 하기 시작한 거야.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찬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근데 그곳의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봅니까? 비판하죠. 뭐라고 비판했습니까?
이렇게 말해서 이렇게 비판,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무시무시한 말을 하고 있어요. 그들은 성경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있어요. 지금 하나님 영광이 나타났어요. 그 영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났어요. 그들은 말씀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말씀을 가졌지만 그들의 눈이 가려져 있었고, 그들은 귀가 닫혀 있었고, 그들은 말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라고 비판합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게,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는 누굽니까? 바로 예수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그는 만왕의 왕입니다. 그는 통치자십니다. 그는 구원자십니다. 두 번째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은 아픈 세상을 어떻게 여겼습니까? 긍휼히 여겼습니다. 삼십오 절 볼까요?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시면서 회당에서 가르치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습니다. 예수님 사역은 지속 계속됐습니다. 그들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아픔을, 그들의 병든 부분을 치료하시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을 영육을 회복시킨 거죠. 우리나라가 복음이 없을 때 백삼십 년 전 선교사들이 이 땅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토마스 선교사, 그리고 알렌 선교사, 언더우드 아펜젤러, 이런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제일 먼저 한 게 뭐죠? 복음 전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병원을 세웠습니다. 아픈 사람을 치료했습니다.
학교를 세웠습니다. 무지함을 깨웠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과 똑같은 사역을 했어요. 학교 세워서 무지함을 깨웠고 병원 세워서 치료했고 그러면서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우리나라의 유명한 대학들, 큰 대학들, 우리나라의 유명한 병원들 누가 세웠습니까? 우리 선교사님들이 다 세운 거야. 예수님 사역은 계속된 거예요. 병든 자를 고쳤습니다. 아픈 사람을 치료했어요. 그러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셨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이 복음이 뭡니까? 회개의 복음입니다. 회개하고 예수 믿어라. 구원의 복음, 치유의 복음, 소망의 복음을 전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목자 없는 양과 같아 보였다. 목자가 없어. 랍비는 있었는데 온갖 사리사욕에 눈이 멀어가지고 그들은 랍비로서의 자격을 잃어버렸어요. 목사로서의 자격을 잃어버렸어요. 그들이 추구하는 것은 영혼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안다는 것, 가르친다는 것 때문에 우월의식, 특권의식을 가지고 사리사욕에 눈이 멀어버렸습니다. 자기 배를 살찌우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목자를 잃어버린 양과 같다 라고 말씀합니다. 불쌍히 여기셨다. 원어에 보니까 원문에 내장이 뒤틀렸다. 내장이 뒤틀린 그만큼 아픔을 느꼈다. 이렇게 불쌍히 여겼단 말이죠. 예수님은 그들의 고통을 자기의 고통처럼 느꼈습니다. 세상을 볼 때 영혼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영혼을 보면서 비판이 아니라 긍휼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번에 캄보디아 사태를 보면서 그것에 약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천 명 이상이 그곳에서 연루되어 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이 비판을 합니다. 저는 비판보다는 왜 그럴 수밖에 없었을까? 잡혀있다. 돈에 잡혀있다.
뭔가에 잡혀서 그들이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고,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버림을 받고 장기를, 장기를 빼서 팔아버리고 그 육체는 소각시켜버리고 몇 명이 그렇게 됐는지 아무도 모른다고 그래요. 전 그것을 보면서 바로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불쌍히 여기셨다. 우리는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좀 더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에 살고 좀 더 명품을 거치는 사람을 부러워할 대상이 아니라 그들에게 복음이 없다면 그들은 멸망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가졌던 그런 불쌍히 여기는 마음 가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예수님은 우리를 추수할 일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을 읽겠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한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 세상을 세상은 복음을 들어야 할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얘기예요. 추수밭이란 말이에요. 병든 자, 방황하는 자, 이들 모두가 우리의 전도 대상자입니다. 세상은 복음을 들을 자가 많되 뭐가 부족합니까? 일꾼이 적어. 복음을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추수하는 주인에게 뭐라고요? 일꾼을 보내달라. 바로 우리가 기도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일꾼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의 마음이 있는 자가 진짜 일꾼이고 참 제자입니다. 이게 하나님 모신 일꾼이죠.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긍휼히 여기는 일꾼, 전도자로 삽시다. 세상은 아직도 추수할 영혼들로 가득합니다. 우리가 살려내야 될 나라가 캄보디아에서 그렇게 갇혀서 죽어가고 있는 이천 명 이상의 사람들이 그 동남아에 갇혀 있다고 그래요. 나라가 살려야 되지 않습니까? 나라가 왜 있습니까? 교회가 왜 있습니까? 교회 존재 이유가 뭡니까? 바로 묶인 자들을, 아픈 자들, 병든 자를 돌아보고 그곳에서 우리는 그들을 살려내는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들을 생명의 길로 이끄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결론 맺습니다. 결론은 예수님 눈으로 세상을 봐라. 전도 관점에서 봐라. 잘 살고 잘 먹고 잘 입는 그거 보지 말아라. 진정한 제자는 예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라. 이게 결론입니다. 예수님은 묶인 자를 자유케 하신다. 자유케 하는 복음을 전해라. 병든 세상, 아픈 세상을 긍휼의 눈으로 보고 그들의, 그들을 찾아서 이웃이 돼서 그들을 생명의 길로 이끌라. 추수할 밭을 보며 추수할 일꾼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세상을 향한 주님의 눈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병든 자를 고치고 묶인 자 자유케 하신 예수님처럼 그 뜨거운 가슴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긍휼의 마음으로 영혼을 보게 하소서. 추수할 일꾼으로 저희를 사용하시고 복음으로 세상을 밝히며 살리는 자로 우리의 인생 여정이 가장 가치 있게 복 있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